뒤로 돌아봐.
왜 빨개?
엉덩이만 봐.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알리에서 생긴 일 이민하입니다. 날씨가 급 추워졌어요. 그래서 제가 추운 날씨 출근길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봄, 가을, 여름 이럴 때는 빨딱 일어나가지고 막 뭐 먹고 이게 되는데 겨울에는 막 진짜 1초라도 더 침대 안에 막 이불 안에 있고 싶잖아요. 추우니까 막 늦장 부리다가 늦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각할 때 빈손으로 나오지 말아라 하는 의미의 제품이 첫 제품이에요. 와, 처음 설명 길었다. 다 자를 거지? 첫 번째 제품은 그래서 이름이 누출 방지 머그잔이에요. 너무 귀엽다. 용량에 따라 두 가지가 있고 차갑게는 영하 20도까지, 그리고 따뜻하게는 150도까지 펄펄 끓는 걸 넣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런 따뜻해. <laughs> 잠깐만.
겨드랑이 안 돼.
<laughs> 아, 진짜 지금은 아닌 거 아는데도 <laughs> 알면서도 되게 싫다. 어우, 와, 진짜 누출 방지 맞다. 이게 진짜 여기는 이렇게 말랑말랑한 그걸로 돼 있는데 일체형이에요. 그래서 설거지하기 편하겠다. 왜냐면 여기 고무 패킹이라 그러나? 바킹이라 그러잖아 우리. <laughs> 분리형은 분리했다가 꼈다가 이게 좀 불편하거든요. 좀 편해 보입니다. 얘만 가지고도 써도 되겠다. 집에서나 사무실에서 그냥 이렇게 놓고 써요. 자, 꾹 눌러서 담아요. 여기는 고정되는 그거고 여기가 막이에요. 꾹! 이제 누출 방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gasps> 오, 와, 가방에 넣고 진짜 그냥 막, 그리고 지하철에서 환승할 때 막 엄청 뛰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처음.
오, 너무 괜찮다. 이렇게 놔도 돼. 이렇게 놓을 이유는 없겠지만 뻥! 어떡하지? 했는데 돌리면 돼. 이거 괜찮다. 헉! 여기서 감동받았어요. 가끔 그런 거 있거든. 마실 때 막 이렇게 인중에 얹고 <laughs> 먹어야 되는 거 있단 말이야. 아, 그럼 되게 싫어요.
평소에 컵
이거 너무 편해. 여기 입을 딱 대고 먹으면 그냥 이렇게 돌출이 돼 있잖아요. 이게 정말 먹기 편해요.
먹는 거 맞아? 보여주는 거 아니야?
너무 좋아. 대만족. 11,900원. 너는 좀 좋아 보여서 9점 드릴게요. 이게 유리 아니에요? 어디 냅다 집어던지면 안 돼. 그럼 깨져요. 근데 어쨌든 내열 처리가 돼 있고 설거지하기 편하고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안전하고 이거 돌릴 수 있고 뚜껑. 성능 10점. 진실성은 되게 정확하게 용량, 소재 이런 것들 나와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9점 드릴게요. 혹시 모르니까.
네, 다음 제품은 바로 휴대용 아침밥 그릇이에요. 아침밥 그릇? 아침밥 그릇. <laughs> 요거트 on the go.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 숟가락을 짠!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여기가 관건이에요. <laughs> 이거 여기에 뭔가를 담고 닫고 이렇게 해서 가서 섞어 먹는 거예요. 뭐가 좋을까? 응? 소맥. <laughs> 아침에. 그래, 시리얼이나 조리퐁, 오트밀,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걸 넣으면 돼요. 넣을 수 있는 거. 짠! 이거를 담아볼게요. 섞어야 제맛이에요. 그러게. 얘가 요거트라고 써있잖아요. 요거트를 부으면 사실 요거트는 포만감이 있잖아요. 이 정도면 충분해, 사실 요거트에. 비요뜨 같은 느낌. 얼마 안 된다. 이렇게 하고 새는 거 아니야? 쑥? 오, 밀폐력. 요즘에 다 잘 나오네, 제품들이. 자, 이거는 가서 아침으로 먹을 거. 얘는 가면서 좀 목 좀 축여야지. 안녕. 맞아, 맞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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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는 군자역입니다. 도착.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아침에 너무 막 민기적거리느라 늦게 왔더니 배가 너무너무 고픈 거 있지. <laughs> 빨리 뭘 먹어야 돼요. 짠, 짠. 이렇게 해서 넣고 얘를 여기에 맛있겠지. 짜잔. <laughs> 13,000원. 비싸죠? 왜냐면 얘는 뜨거운 거 못 넣잖아. 그리고 이 통이 아무리 뭐해도 조금만 더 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격은 7점 드릴게요. 성능은 생각보다 얘가 정말 전혀 새지 않았어요. 또 나름 견고해요. 8점 드릴게요. 리뷰가 99개나 돼요. 근데 4.8이면 괜찮은 편이에요. 저도 9점을 드릴게요. 네, 마지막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스마트 재킷 히터예요. 이게 뭐냐면 추운 겨울날 히터를 몸에 탑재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막 거위털, 오리털 이런 거 입지만 약간 뚱뚱해서 불편하잖아요. 특히 대중교통에서. 그런 게 싫으신 분들, 나는 얼어 죽어도 코트 막 이런 분들 있어요. 자켓 안쪽에 붙이는 그런 핫팩 같은 히터입니다. 자, 이렇게 먼저 얘하고 설명서, 좀 초강력, 많이 초강력 그런 부직포 하나, 둘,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왔고요. 얘를 옷에다가 붙여. 그 위치에 맞게 붙였으면 얘를 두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 전원 버튼 있는 쪽에 주머니가 있어서 얘를 쏙 넣어주고요. 여기에 있는 케이블을 여기에 꽂아주면 연결이 됩니다. 자, 얘를 이렇게 붙여야 돼요. 알죠? 제 생각에는 얘를 여분을 더 구입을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옷 하나만 입고 다닐 거 아니잖아. 아, 하나만 입는다고요? <laughs> 아, 그럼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면 옷을 많이 입으실, 다양하게 입으실 분은 저걸 많이 구입하세요. 네, 이렇게 다 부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입어볼게요. 얼마나 따뜻해졌는가.
얘가 내 옷을 뚫고 온도를 열을 전해줘야 되잖아요. 아직은 느껴지지가 않아.
왜냐면 내가 여기가 춥지가 않거든요. 39도, 40도. 이렇게 하면 안 나와?
오.
빨개요? 밖에서 안 빨개? 어? 왜 빨개?
엉덩이만 봐.
아, 진짜? 우와. <laughs> 그럼 얘를 어깨에 둘러봅시다. 아, 따뜻해요. 더워. 더워. 더위가 느껴집니다. 이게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고 어떡해! 어떡해! 올 풀렸어! 저리가! 마음에 안 들어. 이렇다고. 끝났어. 새 건데. 17,000원. 한 이 정도 가격을 하죠, 보통. 근데 문제는 보조 배터리가 없다는 겁니다. 요거랑 찍찍이 뿐이잖아. 한 10,000원 해도 될 것 같네. 가격 6점 드릴게요. 그 요즘에 핫팩에 보면 이렇게 양면 테이프 같은 거 돼 있기도 하잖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를 일회용이 아니고 다회용이다. 근데 문제는 보조 배터리를 끼기 때문에 무겁다. 그리고 옷에 저런 찍찍이를 붙여야 돼서 옷이 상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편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성능 7점 드릴게요. S부터 6X라지? 엄청난 사이즈가 다양하게 있네요. 엄청나게. 각 부위의 설명 이런 것들 있고요. 5명이 주문했고 아직 리뷰가 없는 제품이야. 본격적으로 추워지지 않아서 그런가? 진실성 나쁘진 않아요. 8점 드릴게요. 네, 오늘 그냥 출근길 특집 아니었어요. 겨울철 출근길 특집이었습니다. 우리의 출근길을 외롭지 않게, 힘들지 않게 해줄 그런 제품들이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알찬 특집 가져오도록 노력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안녕.